안녕하세요. 진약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학교에 가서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주면서 그 소감문을 이렇게 쭉 훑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요즘에 이십 대 대학생들은 어떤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을까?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소감문을 제출하는 학생들 중에서 이제 제가 장학생을 선발해 가지고 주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그 학생들의 어떤 생활의 단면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어, 제가 좀 깜짝 놀라게도요, 학생들이 어, 불면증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그렇지 않을까. 불면증에 대한 제 영상에 가장 크게 감동을 받았다, 도움이 많이 됐다, 그런 이야기를 봤었거든요. 어, 학생들 뿐이겠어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 나이 든 사람들도 한결같이 잠을 깊이 못 자는 그런 고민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요. 잠을 깊이 못 자는 사람들이 어, 잠만 못 자는 것이 아니라 같이 보통 어, 동반해서 가지고 있는 것이 우울증이고요. 우울증, 요즘에 우울증도 심각한 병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우울증이 심하다고 해도 잠만 깊이 푹 자고 나면 새 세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은 그런 유혹에서 딱 떨치고 일어날 수 있다고 해요. 불면증이 우울증으로 가는 거의 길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요즘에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현병. 예전에는 어, 정신분열증이라고 하는데요. 조현병이라고 명칭이 바뀌었죠. 망상이 보이고 혼자서 중얼거리기도 하고 좀 많이 심각한 정신질환에 속하거든요. 그거 외에 또 제가, 음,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저희 같은 반 친구 중에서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면서 침을 흘리고 쓰러져서 이렇게 발작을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한번 그러고 나면 저희 반이 이제 수업이 중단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이는 그 한 두세 시간 동안 양호실에 누워 있어야 돼요. 한번 경련이 일어나고 나면 얼마나 그게 어, 에너지 소모가 크, 크든지 온 몸이 다 땀으로 젖어버리고요. 축 처져가지고 깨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전간증인데요. 이런 모든 거, 전간증, 정신분열증이라고 하는 조현병, 또 우울증, 그 다음에 뭐 불면증. 우울증도요, 어, 여러분 그 화병의 일종이라는 거 혹시 아세요?
우울이라고 하는 것은 음, 억압된 분노라고 보면 맞거든요. 어, 사람이 좀 이렇게 자기가 강한 사람들은 분노를 표출을 하는데요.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분노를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무기력해지면서 우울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울한 사람들도 내면 깊이 들어가 보면 억압된 분노가 있고 그것은 결국 화병이 되는 거죠. 화라는 것은 어, 불화자를 쓰잖아요. 그게 그대로 어, 열이고 불이거든요. 이런 게 이제 몸속에 있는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전간증이나 조현병도요, 똑같이 화병의 일종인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의사가 아니고 약사이기 때문에 뭐 조현병이라든지 뭐 우울증 이런 것에 대한 더 전문적인 뭐 현대의학적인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그런 어, 능력은 저한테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런 질환이 상당 부분 어, 제가 만든 그 약, 제가 지금 상담하고 있는 환자들 중에서 치료가 되더라는 거죠. 저는 이제 본래 약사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이런 환자들이 처방전을 가지고 오면 그냥 그 처방전대로 똑같이 한치도 오차가 없이 그거를 이제 조제를 해가지고 환자들한테 주면서 그 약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제 역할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약을 잘 알잖아요. 근데 어, 신경정신과 약은 어떤 약이든지 한결같은, 뭐 이름도 다르고 계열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약의 원리가 있는데요. 그것은 신경을 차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경을 차단하면 어떻게 돼요? 신경을 차단하면 정상적인 신경작용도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릴 때부터 뭐 이렇게 전간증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약을 먹었다, 그런 애들이 나중에 크면서 점점 전응아처럼 되는 이유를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죠. 신경을 차단을 시켜버리니까 애가 어, 신경 발달이 제대로 되지 않고 정상적인 신경작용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뭐 이렇게 두뇌 향상이 되질 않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어른이 돼서 직장 생활을 할 수도 없고 뭐 상급 학교로 진학을 할 수도 없고 친구들이랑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삼십 대, 사십 대 정도 된 아들을 뭐 육십 대, 칠십 대 된 어머니가 저한테 동반해서 데리고 오셔가지고 상담한 사례들이 꽤 있었는데요. 제가 참 마음이 아팠어요. 그 아들이 저한테 약을 먹는다고 해도 음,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것은 이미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더라고요. 왜냐하면 음, 그렇죠. 약간 전응아처럼 되어버렸으니까. 그렇지만 그 어머니 아버지가 간절하게 저한테 원하는 것, 병원 약이라도 끊을 수 있게 해달라.
병원 약을 안 먹는 순간 아이가 완전히 난폭해지니까 그 폭력성을 가족들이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 애를 정신병원에 가둘 수도 없고, 그래서 병원에서 쓰는 약이 안 좋다라는 걸 알면서도 그 약을 계속 먹일 수밖에 없는 그 어머니의 기가 막힌 심정, 제가 그 눈물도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어 제가 쓰는 약은 이제 한방 생약으로 된 거잖아요. 어 여러분들 근처에 있는 약국에 가보시면 그 어떤 약사님들 중에서 이렇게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이 아니고 어, 좁쌀같이 생긴 한방 과립제를 조제해서 주는 그런 약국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쓰는 생기산이 그런 과립제를 가지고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배합을 해서 만든 약에 제가 이름을 생기산이라고 붙인 건데요. 요게 이제 가장 강력한 혈액순환제고, 어, 열독, 수독, 식독 뭐 이런 거를 그러니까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을 이제 배출하게끔 도와주는 그런 작용이 있는 것을 제가 찾아냈었거든요. 근데 어, 정신과 질환에 이 약을 썼을 때 효과가 아주 좋은 거를 제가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느냐. 저는 처음에 이런 분들한테 제 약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생기산은 처음에 제가 이름 붙이기 전에 그냥 약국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조제해서 주던 숙취약이었어요. 어, 이렇게 술이 잘 안 깨고 머리가 너무 아프고 토할 것 같고 설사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뭐 하루분 정도 쓰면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있는, 그래서 해독제로 제가 생각한 그런 약이었는데요. 우연히 이 약이 심장혈관이 막힌 사람이 썼을 때 그 이렇게 협심증이 치료된다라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되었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갖가지 질환에 사용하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이 약이 가진 신비한 그런 현대의학적으로 풀리지 않는 것들을 어, 풀어내는 그런 효과를 제가 찾아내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느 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열독을 치료하는 작용이 있으니까, 대표적인 열독이 여러분 아토피 같은 것이 열독이거든요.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아이들 여러분 혹시 관찰해 보셨어요? 그런 애들 중에 집중력이 있는 아이들이 없어요. 아토피 피부염이 있으면 짜증이 많아요. 그리고 어, 화를 잘 내요. 잠도 잘 안 자요. 물론 가려워서 못 잘 수도 있지만 그 아토피가 열독이기 때문에 열받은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이런 아이들한테 생기산을 쓰게 되면 아이가 생글생글 웃고 다니거든요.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어요. 그러면서 아토피가 낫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정신과 영역에다가 확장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어, 제가 중학생 때 보았던 그 전간병 있는 친구도 신경의 열독인 것 같은데 거기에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또 신기하게도 그런 질환을 가진 분들이 제가 영상에서 뭐 이런 거 낫습니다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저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음, 별로 뭐 큰 부작용은 없으니까 제가 써봤을 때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있었어요. 제가 최근에도 저희 약국에 약사님들이랑 이제 어, 우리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치료 사례를 좀 모아달라고 해서 모아서 보니까 어, 이 정신과 질환 치료 사례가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조현병은 여러분 정신분열증이라 그거는 어, 사실 치료 방법이 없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병원에서 쓰는 약은 치료제가 아니라 그냥 신경을 차단시켜 놓는 거예요. 이렇게 열받아서 과분극되어 있는 그 신경을 억지로 눌러놓는, 억제하는, 차단시키는 그런 약이다 보니까 흥분도 가라앉지만 정상적인 신경작용까지 같이 차단이 되어서 깊은 잠을 자든지 사람이 어, 느릿느릿 행동도 느려지고 말도 어눌해지고 약간 바보처럼 되는 그런 무서운 부작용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생기산을 써가지고요, 이 조현병 약을 먹던 사람이 한 육 개월 만에 그 조현병 약을 반으로 줄이신 사례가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제가 직접 상담을 했을 때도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저는 다 기억도 못하고 지나가 버렸지만, 어, 뭐 전간증에도 제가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경우를 많이 보았었고요. 그 할머니께서 손녀딸이랑 같이 와서 그렇게 행복해 하셨어요. 이제 자기 손녀딸이 어, 불안하지 않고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어, 여러분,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경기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 경기할 때부터 벌써 전간증 약을 쓰면, 어, 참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 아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저 아이가 다른 아이들처럼 이제 두뇌 발달이 이루어져서 상급 학교로 진학을 하고 정상적으로 저 공부를 다 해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 좀 음, 마음이 많이 아프죠. 근데 그 아이의 그런 전간증 경련의 원인이 이런 열독이라는 것을 알고, 어, 그 원인에 해당되게끔 해서 생기산 요법을 써봐서 해결이 된다면 그것보다 좋은 방법이 어디 있겠어요. 어, 생기산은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더 자세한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저희 약국에 문의해서 알아보시고요. 그냥 상식 차원에서도 아, 이런 우울증이나 불면증이나 음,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화병의 한 갈래다, 이거는 스트레스다, 열이다, 이런 거 알면 굉장히 많이 응용해서 여러분 자기 몸 관리를 할 수 있는 지식들이 어, 파생되어서 나와요. 예를 들면 이런 화병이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열나는 인삼 같은 거 먹으면 좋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거 어, 화가 있는 아이들이 뭘 잘 먹지를 않으면 몸이 약해가지고 아토피 있는 아이들도 마른 아이들이 있잖아요. 또 뚱뚱한 아이들도 있지만 부모가 볼 때는 아이가 항상 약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런 애들한테 용도 먹이고 인삼도 먹이고 뭔가 보약 같은 거를 먹이잖아요. 그것은 독약을 먹이는 것하고 같아요.
이런 화병이 있는 아이들한테 어, 굉장히 좋은 방법은 순환이 되게끔 하는 거거든요. 제 약 생기산도 온 몸을 순환시켜서 그 열이 조절되게끔 하는 그런 원리거든요. 뜨거운 열독이 원인이다. 그러면 차가운 약을 쓰면 되지 않냐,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보통 열독이 있는 사람들은 몸의 한 부분은 뜨겁지만 그 반대편은 굉장히 얼음처럼 차가워요. 그래서 제가 어떤 손님한테 어, 당신은 열독이 심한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분이 깜짝 놀라면서 저는 몸이 얼음처럼 차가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느끼기에는 자기가 얼음처럼 차갑죠. 근데 그 얼음처럼 차갑다고 해서 뜨거운 약을 지금까지 먹었을 텐데 효과가 있으셨어요? 물어보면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열독이지만 차가운 약으로 열을 식힐 수 없는 이유가 그런데 숨어 있는 거죠. 이거는 순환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서 생기산이 순환제로서 이런 정신과 질환에 효과가 있는 원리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요. 굳이 생기산을 쓰지 않더라도 이런 아토피가 있거나 전간증이 있거나 우울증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 공통되게 쓰는 치료법 뭐가 있겠어요? 달리기요. 농구 같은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냥 강, 그러니까 좀 강렬한 운동 있잖아요. 땀을 이렇게 쭉 뺄 수 있는 그런. 그러면 마치 한여름에 어, 태풍이 한 번씩 우리나라로 와서 대기권이랑 바다를 한 번씩 뒤집어 놓잖아요. 그러면 뭐 양식장에 피해가 있고 농작물에 피해가 있기도 하지만 어, 바다에 녹조, 홍조 이런 것이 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대기를 뒤집어서 순환을 시키고 바닷물을 휘저어 주는 것이 이 자연계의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예요. 왜 이 화병이 더 많이 사람들한테 깊은 병이 되느냐? 순환이 안 되고 사람이 가만히 앉아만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 강렬한 좀 센 운동을 하는 것, 저는 제일 좋은 것이 달리기라고 생각하는데요. 달리기를 하면 발바닥부터 장부터 모든 골격근을 다 사용하고 심장도 펌프질을 하잖아요. 그러면 태풍이 와서 대기를 휘젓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런 거를 하게 되면 그 아이가 어, 부모에게 가진 그런 폭력성 같은 것도 많이 낮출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병원에서 쓰는 약 쓰면 어떻게 돼요? 운동 불가예요. 축 처져 있거든요. 그래서 참 이게 어, 대략 난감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 이런 원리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 제가 생기산 이외에 쓰는 것이 비타민 B와 C와 마그네슘 이 세 가지를 같이 쓰거든요. 어, 비타민 B는 별명이 신경 비타민이에요. 그러니까 신경에 어, 가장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두뇌 회전이 빨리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사무직에 앉아서 맨날 머리 쓰는 사람들, 학생들, 가장 좋은 뇌 영양제 값싸고 좋은 것 골라달라 하면 비타민 B가 일 번이거든요. 또 비타민 B가 어, 짜증나는, 짜증이 나는 것도 신경질이라고 우리가 하잖아요. 그것도 신경작용이거든요. 이런데도 비타민 B를 기본으로 쓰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정신과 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도 비타민 B가 필수예요. 그리고 또 신기한 거는 병원에서 쓰는 이런 각종의 정신과 질환 약 있잖아요. 그 약이 정상적으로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먹은 비타민 B를 잡아먹어요. 그래가지고 가뜩이나 비타민 B가 더 필요해서 보충해줘야 되는 사람인데 정신과 약을 먹는 바람에 음식을 통해서 먹은 비타민 B까지 고갈되는 그런 악순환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쓰는 우울증 약 같은 거 먹는 분들은요, 비타민 B를 제가 하루에 두 알도 권해요. 두 알을 먹을 때는 아침에 한 알, 점심에 한 알을 쓰죠. 저녁에는 안 써요. 비타민 B를 먹으면 신경이 맑아지면서 음, 좀 이렇게 각성작용이 있는 것 같은, 머리가 맑아져서 뭔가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는 먹지 않고 음, 아침하고 점심에 써요. 그리고 마그네슘은 그 미네랄의 일종인데요. 여러분 칼슘은 잘 아시죠? 칼슘하고 마그네슘, 슘, 슘으로 끝나잖아요. 이게 비슷한, 그렇지만 서로 대칭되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건데, 칼슘은 좀 수축시키는 작용이 있어요. 심장을 수축시키고 신경을 수축시키고 이런 작용이 있는 거에 반해서 마그네슘은 편안하게 이완시켜주는 작용이 있거든요. 현대인들은 거의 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다고 보면 돼요. 이게 아까 제가 우울증이나 조현병이나 전간증이나 전부 다 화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불면증도 화가 나 있다라는 게 사람이 이렇게 뻣뻣해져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화가 나면 뻣뻣해지지 물렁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뻣뻣해진 거를 풀어주는 작용을 하는 천연 미네랄이 마그네슘이니까 마그네슘도 기본적으로 써주면 좋죠. 마그네슘은 많이 먹을 필요는 없고요. 하루에 어떤 제품이든지 한 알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제 진약사몰에 보면 제 이름 비타민 B가 있는데 이것이 비타민 비 백이고요. 그 다음에 제 이름 마그네슘도 있어요. 이런 거를 하루에 한 알이나 또 많으면 두 알 정도까지 쓰는 것도 굉장히 이런 정신과 질환이 있으신 분들 병원약의 의존성을 낮추는 그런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 이야기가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드리는 모든 정보는 어떤 이론적인 게 아니라 저희 약국에서 실제로 있는 임상 사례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되돌려 드리는, 정리해서 돌려드리는 그런 내용이니까 훨씬 더 현실성이 있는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